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서 팔 장입니다. 아모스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여름실과 한 광주리를 보이시며 가라사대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가로되 여름실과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저를 용서치 아니하리니 그날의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처처에 내어 버리리라. 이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궁핍한 자를 삼키며 땅에 가난한 자를 망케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나 지나서 우리로 곡식을 팔게 하며 안식일이 언제나 지나서 우리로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여 세겔을 크게 하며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가난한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궁핍한 자를 사며 잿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가리켜 맹세하시되 내가 저희의 모든 소위를 영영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인하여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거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하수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날에 내가 해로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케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여 모든 사람으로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을 인하여 애통하듯 하게 하며 그 결국으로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 왕래하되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피곤하리라. 무릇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내 신의 생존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에 위하는 것의 생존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효와 행복 제목은 목마르십니까? 입니다. 우리 대표 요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현대인들은 항상 채워지지 않는 부족함과 갈함을 느끼며 산다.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맛있는 음식, 건강식을 찾아다니기도 한다. 부지런히 돈을 벌어보기도 한다. 그러나 먹고 마시고 아무리 좋은 것을 소유한다 해도 만족감은 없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은 우리의 삶에 완전한 만족을 줄 수 없으며 오히려 갈증만 더해진다고 말씀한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의 갈함을 채워줄 수 있을까? 아모스 선지자 시대의 북이스라엘 왕은 여로보암 이 세로서 그 당시 북이스라엘은 국내외적으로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다. 대외적으로 무역활동이 왕성하고 국경성은 솔로몬 왕 때의 영토만큼 회복되어 부강한 나라를 이루고 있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현재 북이스라엘이 비록 전무후무한 번영을 누리지만 여름실과 카이츠, 한 광주리 같이 그들이 죄악이 무르익었기 때문에 그들의 번영도 끝, 캐츠라고 말씀하신다. 그 끝이 임박해 올 때, 즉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가 되면 백성들은 갈함을 느낄 것이다. 그들이 외적으로 환경적으로 모든 것이 풍족하고 만족함이 있는 것 같지만 배고프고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이 갈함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는 것이 아니고 물이 없어 목마른 것이 아니다. 영원한 생명이 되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목마른 것이다. 현대교회 성도들은 설교와 성경 세미나 등 너무 많은 것을 듣는다. 그러나 주의하여 들으면서 그 깊은 의미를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고 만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가슴으로 듣자. 말씀을 듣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아멘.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아모스에게 몇 가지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칠 장에서는 황충, 불, 다림줄 이런 심판을, 환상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오늘 팔 장은 여름 실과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인 어, 황충과 불 심판은 아모스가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찌 서리까 이렇게 중부하였지만 세 번째 다림줄 환상부터는 중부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의지를 더는 꺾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은 이제 철회될 수 없고 하나님의 반드시 심판한다 하는 그 의지를 예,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다림줄 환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이 여름실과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이 환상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심판이 이제 이르렀다, 예, 다가왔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름 실과가 나무에 달려 있을 때는 그 줄기로부터 풍성한 영양분을 맞으면서 어, 먹으면서 열려 있었겠지만, 이제 그것을 다 따서 광주리에 남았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곧 썩고 말 것입니다.
냉장고도 없던 시절에 그 과일들은 수확하면은 이제 금방 상하고 마는 것이죠. 히브리어로 여름 실과를 뜻하는 이 카이츠라는 단어는 끝이다라는 단어인 캐츠와 어, 스펠링이 똑같습니다. 그러니 아모스에게 보여주신 이 여름 실과는 곧 생기를 잃고 썩어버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확실한 심판이 임하면 이제 반드시 끝이 온다 하는 그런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삼 절을 보시면 창화하는 소리와 가락이 연주되던 궁궐이 이제는 슬픔의 상징이 되어버립니다. 그곳에는 곡하는 소리가 넘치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남은 자들의 슬픔이 극에 달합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의 시신들을 장사도 지내지 않고 잠잠히 내어버리는 그런 아주 비참할 지경에 이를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 국가적인 비극이자 심판입니다. 이제 사 절부터는 아모스의 설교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바 심판의 근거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먼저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는 이들을 향합니다. 사 절과 오 절을 읽겠습니다. 궁핍한 자를 삼키며 땅에 가난한 자를 망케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나 지나서 우리로 곡식을 팔게 하며 안식일이 언제나 지나서 우리로 밀을 내게 할고. 네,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삶을 새롭게 갱신해야 할 그런 안식일과 이 월삭에 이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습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때요, 찾을 만한 때인데 하나님께 부지런히 나아가고 부지런히 찾아야 할 터인데 내일 돈 벌 생각으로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은혜를 구할 때를 놓치고 지금 이 세상의 유익만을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들이 몸은 다 지금 성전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지만 예배는 따분할 뿐이요, 이 월삭과 안식일이 언제 끝날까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마음도 없이 예배 자리에 앉아 있는 이들을 향해 분노하시고 또 이들의 형식적인 신앙을 지금 가증스러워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가 말씀으로 그 삶이 새로워지지 않고 형식적인 신앙만을 계속 유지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예, 결국 영적인 해이는 도덕적인 해이를 가지고 옵니다. 오 절 후반절부터 육 절을 읽겠습니다. 에바를부터 시작. 에바를 작게 하여 세겔을 크게 하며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가난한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궁핍한 자를 사며 잿밀을 팔자 하는도다.
장사하는 이들이 에바를 작게 해서 곡식을 덜 주고 저울의 세겔을 속여서 더 많은 돈을 받는답니다. 그래도 이들의 욕심은 차지 않아서 곡식 찌꺼기를 곡식에 섞어가지고 그렇게 파는 악행을 일삼습니다. 고객을 이중 삼중으로 속이는 것이죠. 계속 이렇게 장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한 자가 되겠죠. 그래서 은으로 가난한 자를 사고 어, 가난한 자들은 신발 한 켤레 값도 안 되는 빚 때문에 노예로 팔려 나간답니다. 어, 그런데 이 곡식 찌꺼기를 파는 것과 그리고 사람을 파는 것을 말할 때에 이 두 동사가 똑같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사람을 곡식 찌꺼기와 같이 다름없이 가치를 매긴다는 것입니다. 이곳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완전히 파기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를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더욱 충성함으로 어, 섬겨야 하는 그런 백성이죠. 그런 의무가 있죠. 여러분, 이번 주 말씀 기억나시죠? 우리는 육체의 빚, 진 빚을 다 탕감받은 존재들입니다. 죄의 결과인 형벌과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워졌을 뿐 아니라 죄의 권세로부터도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우리가 죄가 시키는 대로, 육체가 원하는 대로 끌려다니지 않을 수 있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육체대로 살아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죄에 끌려가던, 그렇게 무력하게 끌려가던 삶을 살지 않게 되었죠. 그러나 동시에 우리에게 의무로 주어진 것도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이루었나니. 아멘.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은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를 통해서 방종을 누리는 삶이 아니라 그 자유를 온전하게 사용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그 온전한 사랑은 바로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섬기는 삶이어야 합니다. 이것을 행하지 않는 삶은 은혜를 부인하는 삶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효력 없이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역사를 무효로 만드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경고하는 바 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는 것에 대한 심판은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존자이심으로 자기보다 더 높은 것이 없죠. 그래서 자신의 이름으로, 자신의 영광으로 맹세하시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칠 절에 저희의 모든 소위를 영영 잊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은혜를 저버리고 자기 욕심을 따라 살아간 그 인생들의 삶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으니까 심판이 없을 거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면제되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복음을 소개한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복음을 세 단어로 소개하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의와 절제와 심판입니다. 의는 예수 그리스도 의로 은혜 받은 것을, 은혜 받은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은혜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절제하며 사는 것이죠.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몸의 행실을 죽이면서 사는 것이 절제입니다. 그러면 맨 마지막에 무엇이 있을 거라고요? 우리의 삶을 결산하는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일 간단하게 제시된 바울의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무엇을 잊지 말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 구원에 너무 경도되어 있다 보면은 자꾸 무엇을 놓치냐 하면은 행위 심판을 놓치게 됩니다. 은혜 구원과 행위 심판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같은 말이 아니라고 했죠. 여러분 혹시 은혜 받았기 때문에 심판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면 그것은요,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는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형벌을 받지 않는다는 의미인데 애초에 형벌이 면제되었다면 그것은 은혜일 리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늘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구원의 뜻을 이루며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잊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한편 우리가 하나님이 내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까지 잊으신다는 구속교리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학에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보다 무겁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그 구원을 무엇으로도 취소하거나 거기에 기여할 수 없다, 이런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지, 즉 이 구원의 완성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지 그 구원을 완성하신 시점이 벌써 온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은 만왕의 왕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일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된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나 아직 그 뜻이 이루어진 시점은 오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살아도 내 행위를 기억하지 아니하실 거야, 이런 착각 속에서 방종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반드시 잊지 말고 마음에 새겨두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그것은 바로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은 이 심판을 예고하는 말씀이죠. 어, 우리 팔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로 인하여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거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하수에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 내가 해로 대낮에 지게 하며 백주의 땅을 캄캄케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며 모든 사람으로 굵은 베로 허리를 동하게 하며 모든 대-, 머리를 대머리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을 인하여 애통하듯 하게 하며 그 결국으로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아멘. 제가 서두에 이스라엘이 받을 심판은 전 국가적인 심판이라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여주시는 심판은 마지막 때 있을 전 지구적인 심판을 오버랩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즐거운 일이 그치고 이제는 삶의 소망이 전혀 없는 절망의 순간을 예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심판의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십니까? 미래를 위해서 직장이나 집을 준비하시는 분도 계시고 노후의 삶을 준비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 심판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러분, 심판은 준비하는 사람만 대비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십니까? 십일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심판을 대비하지 못한 사람의 운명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 왕래하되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피곤하리라. 아멘. 그날에 심판이 임하시는 여호와의 그날에 돌아와서 여호와께 돌아와서 말씀을 구하여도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절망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여야 회복할 수 있느냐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보지만 이미 그때는 늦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어보지만 그 말씀은 강팍해진 심령을 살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 들었어야 하는 것입니까? 그들이 지루하게 여겼고 가벼이 여겼던 그 월삭과 안식일에 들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심판은 언제 준비했어야 하는 것입니까? 평소에 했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공부를 게을리하던 학생이 시험날이 다 되어서 벼락치기 하는 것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미리 알고 막판까지 준비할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날은 그 누구도 알고 대비할 수 없습니다. 오늘이 아니면 대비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그것은 무엇보다 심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죄된 성품상 심판 메시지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전도서 칠 장 이 절과 삼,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가 이것에 유심하리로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연락하는 집에 있느니라. 그리고 오 절에 우리를 이렇게 충고합니다. 사람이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말씀의 책망을 소중히 여기시는 지혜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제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어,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영혼들은 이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데 결국에는 이 회복이 불가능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사마리아의 우상이나 브엘세바 단의 우상에 가서 맹세하는 것, 또 그것들을 순례하는 수고를 다하는 것, 그 어리석음은 무엇을 보여주는가 하면은 하나님 외에 다른 말을 들으며 그것을 얻으려고 더 수고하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배 시간에 핸드폰을 통해서 쏟아지는 주식 정보에 항상 눈이 가 있거나 아니면은 부동산 매매에 골몰하는 사람만 책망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기도에 힘썼던 그 사람이 세상 속에서 세상과 다름없는 삶을 살아갈 때, 또 수많은 말씀 속에서도 그 말씀으로 결국 살지 못하는 말씀에 기갈한 영혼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파문을 던지고 계십니까? 베델의 제사장 아마사는 남유다에서 뽕나무를 재배하던 이 아모스에게 이곳에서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지 말고 내 고향으로 돌아가서 내 양식이나 먹으라고 합니다. 하였습니다. 아모스를 삯꾼으로 본 것이죠. 근데 아모스는 사자가 어찌 움킨 것이 없이 부르짖겠느냐 하고 일갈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말씀 없이 어떻게 이 선포하겠냐는 것이죠. 여러분 보십시오. 아마사는 항상 이 젠틀한 쪽에, 예의범절 쪽에 서 있으면은 아모스는 무례한 쪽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사는 항상 안심하, 안심케 하는 자이고 아모스는 사회의 불안과 소요를 일으키는 자 같습니다. 아마사는 너그럽게 문제를 해결하는 쪽에 있고요. 그리고 아모스는 편협하여 문제를 일으키는 쪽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마사는 이 성가신 시골 출신 설교자를 내어 쫓으려고 합니다. 아모스는 속칭 인기 없는 설교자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주님은 주인이 언제 올지 몰라서 다 잠든 청지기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주인이 언제 오실지 몰라 오늘을 안일하게 살며 심판의 때를 준비하고 있지 않은 이 시간, 주님은 우리 가운데 불을 던지러 오십니다. 이미 불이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잠들어 있는 영혼마다 깨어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심령에 불 붙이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어떤 때에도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는 가장 훌륭한 자기 관리입니다. 회개가 아니면 심판의 때를 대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배 은혜, 은혜를 누리지 못하십니까? 회개하십시오. 예배 시간에 풍성한 은혜가 있습니까? 회개하십시오. 하시는 일이 잘 되십니까? 회개하십시오. 손대는 일들마다 잘 안 되십니까? 회개하십시오. 신앙이 잘 성장하십니까? 회개하십시오. 신앙의 성장이 잘 안 됩니까? 회개하십시오. 신앙의 선자들은 넘어지기 쉽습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주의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사업이 잘 되어 확장되는 분 계십니까? 회개하십시오. 내일은 무엇을 할까? 할 일들로 머리가 꽉 차 있는 사람들, 스케줄로 오늘 하루가 꽉 차 있는 사람들, 오늘 말씀을 듣고 정신 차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날카로운 칼입니다. 고통당하는 자를 위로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안일에 빠진 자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것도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평안하십니까? 회개하십시오. 심판을 대비하십시오. 그 잔잔한 마음에 성령의 불이 임하고 칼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들, 듣지만 결국 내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어느덧 오래되어서 이제 말씀을 두어도 영원히 살지 못하는 기갈함을 느낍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앉으나서나 걸어갈 때나 넘어질 때도 언제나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회개의 심령 가운데 진리의 빛으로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회개하여 심판의 때를 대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회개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